아,
어, 커피 마시면서 애들하고 노는 거야?
음. 어우, 잘했어. 장난이. 어이구야, 넌, 어이구야, 잘 뛴다. 막내, 막내.
낚시는 어른 양이들은 별로 안 좋은가 봐.
어이구야. 음.
재미가 없나 봐.
저것도 애들 때는 하는 거지.
<laughs> 아, 그런가?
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구름이는 하면 귀찮아가지고.
응. 그럼 동이도 나와서 같이 놀면 좋겠구만.
운동이 여기, 저, 여기 있는데, 어, 파란.
어디 있어? 파란데?
음.
보자. 아이고. 우리가 오면 저렇게 숨으니.
안 도망가냐, 여기랑.
응? 추워가지고 오늘 못 나갈걸?
음. 어이구,
구름이 엉덩이가 무겁구나. 아이고야.
어이구. 역시,
나비, 그, 저기 뭐지?
이쁜이가,
참깨도 하고 싶은데 체력이 안 되네.
이쁜이가 제일 나이스.
어이구. 그 낚시가 인기가 많아.
음. 이게 완전 저거잖아.
응, 응, 그러니까.
오리지널 날개잖아.
봐봐봐. 나 자기 참깨도 한번 해줘봐. 참깨도 아까 내가 하니까 물고 가더라야. 좀 가까이 와라.
어, 잡았어, 잡았어.
어,
함께 훈련시킨다. 어우씨. 자.
그 여기 따뜻하다.
몇 도야, 지금?
어, 지금 몇 도인가 볼까? 어, 지금 이십일 도?
어, 이십일 점 사 도.
어, 이십일 도. 아, 오늘 바깥에는 엄청 춥던데.
음.
야들 지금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. 아우, 나도 감기 걸렸어, 지금.
응? 나도 그래. 나도 콧물이 지금. 아이고. 구름이는 다 놀았나? <laughs> 구름이 봐. 그 이어서 나오질 않아.
아가씨, 그러니까 살이 찌지. 좀 움직여.
팔만 움직이고 있어.
어이구. 야, 막내 봐. 그래, 물고 가.
이쪽으로 위험해. 이거 흔들려.
어우, 역시 장남이. 한 번씩 잡혀줘야지, 이렇게. 사냥 이렇게 못하냐? 어?
돌리고 간식 먹여야 되겠다.
어. 사냥을 왜 이렇게 못하냐? 어? 너도 고양이 맞아? 어휴, 조금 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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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살이 쪄가지고. 응? 장남이 누워서 뭐 하겠다는 거야, 지금 저. 저 옆으로, 옆으로 누워가지고. <laughs> 자.
아이고, 치즈냥이 얘네가 제일 활발하네. 어우야, 빠르다. 아유, 내가 어지러운데?
뱅뱅뱅뱅뱅뱅뱅. 뱅뱅뱅.
간식이, 간식 좀 주자.
어, 간식
어, 오늘 나 얘네들 그냥 간식도 안 줬어.
참치먹일까?
어, 참치 주지, 오랜만에.
음. 아.
어제 추를 먹이고 어제 참치 못 줬는데.
음. 아우, 커피 맛 좋네. 약간 놀리니까.
어, 자기가 뭐 할까? 할래?
음, 네, 네, 할게.
음. 자, 참치 해준대, 참치.